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제가 작년에 급하게 구입을 하게 돼서 작년에 한 해 농사를 지었던 조그만 밭입니다. 그래서 작년에 밭 때문에 좋아하는 낚시도 못하고 한 번을 못 갔습니다. 그리고 주말 내내 요 밭에 붙들려서 농사일을 했었습니다. 전체 면적은 한 170평 정도 되는데, 여기 이렇게 농막 갖다 놓은 데하고 뭐 저기 저 밑에 이제 경사면이 있습니다. 저쪽에 경사면을 빼고 나면 한 100, 한 20, 30평 정도 농사 지을 면적이 나옵니다. 여기는 이제 작년에 여기다가 수박하고 참외, 토마토 를 심었던 자리입니다. 여기는 이거는 이제 퇴비를 만드는데, 여기 작년에 심었던 고구마 줄기 뭐 요런, 그리고 들깻잎, 들깨떼궁, 그리고 그 아파트에서 그 관리하시는 분들이 낙엽, 가을에 낙엽 청소하시면서 받았던 낙엽 한 4포대 정도 갖다가 섞고, 그리고 또 밭 주변에서 나온 풀들 뭐 이런 거 쭉 같이 섞어서 지금 한 두 달 정도, 한 세 달 정도 됐는데, 아직 겨울에 날이 추워서 얼고 뭐 그래서 아직 덜 썩었습니다. 퇴비로 사용하기에는 아직 적합하지 않아서 이거 조금 더 썩혀서 아마 내년 농사 질 때 미끄럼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거 이제 작년에 고구마 한 줄 심었던 자리입니다. 고구마를 심어서 한 줄 심었는데, 한 줄이라는 게 이제 그 시장에서 고구마 순 한 단 그거 사다가 심었는데 꽤 짭짤하게 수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가끔씩 구워서 잘 먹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옥수수, 여기부터 쭉 해서 이제 옥수수 심었던 자리고, 옥수수가 끝나고 그 옥수수 사이사이에다가 들깨를 심어서 수확을 했던 자리입니다. 이 옥수수를 작년에 멋모르고 이렇게 많이 심어갖고 아주 처치하는데 엄청나게 애먹었습니다. 한꺼번에 확 쏟아지니까 우리 식구들이 먹고도 남아 넘쳐서 아주 여기저기 배달하고 아주 소비하느냐고 엄청나게 애먹었습니다. 농사 짓는 것보다 옥수수 따서 나눠주는 게 더 힘들 정도로 아주 애를 먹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작년에 감자 4줄 심고 심었다가 6월에 감자 수확하고 다시 바로 들깨를 심었던 자리입니다. 감자도 엄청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우리가 먹기에는 좀 과할 정도로 수확을 해서 형제들 이렇게 한 박스씩 나눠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감자는 좀 요거야 반 정도만 심어볼 계획입니다. 이 들깨도 한 16kg인가요? 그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올해 먹고, 작년에 먹고 올해까지도 충분히 먹을 것 같아서 올해는 들깨는 안 심고 대신 올해는 한번 콩, 서리태콩을 한번 심어볼 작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참깨를 심었던 자리입니다. 3줄 심었습니다. 그래서 참깨도 작년에 한 8kg 정도 수확을 해서 기름을 짜서 그것도 조금씩 몇 군데 나눠주고 고소한 기름을 지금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경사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농사 짓기는 좀 힘든 그런 땅입니다. 그래서 오늘이 2월 26일, 2월 26일인데, 아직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강원도 춘천인데, 어제 그저께도 최저기온이 영하 한 12, 3도 내려가고, 어제도 영하 10도 정도까지 내려가고, 오늘 들어서 이제 영상권으로 오늘 날 온도가 올라왔습니다. 영상권으로. 그래서 오늘은 영상 한 6도, 7도까지 예보가 돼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여기를 로타리로 한번 갈고 석회고토 비료를 뿌리려고 올라왔는데, 오늘 오후에 저녁 때부터 비가 조금 그래도 온다 그래서 석회고토 비료를 뿌리긴 뿌려야 될 것 같은데, 이 밭을 가르려고 보니까 와서 여기 이제 이렇게 삽으로 이렇게 파보니까 아직 얼었습니다. 이 속이 <laughs> 아주 돌덩이처럼 꽉 딱딱하게 얼었는데, 그래서 이게 오후는 이게 밭을 가를 수 있을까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갈아보고 안 되면 그냥 석회 비료만 뿌려 놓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갈아봤는데 아직은 땅이 너무 딱딱합니다. 이게 로타리가 나가질 않습니다. 이 흙이 이렇게 아주 땅땅 돌처럼 이렇게 아주 얼은 상태입니다. 이게 덩어리가 이렇게 져서, 어우 차가. 이게 야, 이거 아직은 밭을 갈 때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밭 가는 것은 못할 것 같고, 여기다가 이제 오후에 비가 오기 전에 석회고토 비료나 쫙 뿌려 놓고 비가 와서 좀 녹아서 땅에 스며들 수 있도록 석회고토 비료만 뿌려 놓는 걸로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